자, 저는 약산에 있는 한 작은 마을 인근 방파제 옆에 갯바위로 나왔어요. 지금 아침 8시쯤 되었나요? 네, 만조까지는 한 40분, 50분 남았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먼저 수심 체크를 좀 해봐야겠어요. 자, 수심 체크를 해보고 어느 정도 수심이 나오는지 파악한 다음에 네, 어느 정도 범위를 공략할지 결정할 생각입니다. 자, 아침에 청물이 들어와가지고 물이 깨끗, 어제부터 그 낚시인들이 청물이 들어와서 물이 너무 깨끗하다는 말이 있었고 감성돔이 너무 예민하다는 말이 있었는데 저도 입질이 어저께 예민함을 느꼈어요. 오늘도 지금 청물이 들어와서 꽤 어려운 낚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그렇지만 자, 한번 일단 예민하지만 입질이 없을지 않을 거기 때문에 고기가 있다면요, 어떻게든 한번 최대한 네, 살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보고에 집어가 많이 되어 있음이 느껴지네요. 지금 좌우로 전방으로 다 수심 체크를 해보고요. 지형이 혹시 다른 데가 있는지 한번 네, 알아봅니다. 자, 제 좌로는 수심이 지금 7m권 나오고요. 제 우로는 네, 우로 10m 나오네요. 전방 20m로 하면은 수심이 한 10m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너무 멀리 공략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10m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잡어의 성화가 심했습니다. 여기저기 공략하던 중 들어온 볼락의 입질. 그저 잡어의 입질로 간주할 수도 있지만 볼락의 입질이 말해주는 것이 있었습니다. 볼락은 바위나 돌틈에 숨어 지냅니다. 은신처에 있다가 먹이를 섭취하고 금세 다시 은신처로 돌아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특히나 낮에는 더 예민해져서 더욱더 그렇습니다. 볼락의 입질을 받았다는 것은 그곳에 은신처로서 적당한 수중여가 있을 수 있다는 뜻이고 물속 지형이 다소 복잡하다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즉, 감성돔이 좋아하는 포인트와 겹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을 집중 공략해보기로 합니다.
볼락이 나왔던 그 자리에 틀림없이 감성돔이 들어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낚시에 집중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덧 1시간이 다 지나가고 밑밥이 이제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하도록 입질은 오지 않습니다. 오늘 낚시는 이렇게 끝날 것 같은 생각이 엄습해옵니다. 불안감과 포기가 밀려오던 그때 살짝 가라앉는 입질입니다. 감성돔이길 바라면서 조심스럽게 견제하며 적절한 챔질 타이밍을 기다려봅니다. 이제는 포기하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그때 들어온 첫 입질.
왔어, 왔어, 왔어.
감성돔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반가웠습니다. 감성돔의 입 언저리에 설걸린 바늘, 심지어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설걸렸습니다. 바늘이 걸린 자리로 미루어 보건대 오늘 감성돔 입질이 매우 예민했고 또 제대로 후킹이 되지 않아서 빠져버린 감성돔들도 몇 마리 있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물감이 있었다면 입질을 받는 것이 더욱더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역시 이러한 상황에서 최대한 예민한 크로스컷 찌를 사용한 것이 좋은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마리 나온 이상 또 한 마리 더 나올 것 같아서 같은 자리에 밑밥을 던져 넣으며 집중해 봅니다. 그리고 들어와준 입질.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입질이다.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왔다. 하나, 둘, 셋. 왔어, 왔어요. 아닌데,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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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작다, 작아. 작나? 아, 작지 않다. 감성돔. 왔다, 왔다.
이번에는 더 짜릿한 손맛을 선사해줍니다.
약 30cm 후반 정도에 이르는 감성돔. 두 번째 감성돔이자 마지막으로 오늘 낚시를 마무리합니다. 2박 3일의 감성돔 출조, 두 번의 낚시에서 모두 간신히 감성돔 손맛을 보았습니다. 어려워서 힘들었지만 또 어려워서 재밌었던 낚시였습니다. 만약 쉽게 쉽게 잡히기만 한다면 배우는 것도 많이 없을 것입니다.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두뇌를 포함한 모든 기능을 풀 가동하게 되고 적극적으로 문제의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필사적으로 애썼던 것이지만 그 어려운 상황이 지나고 나면 지식과 경험으로 값진 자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삶도 그러하지만 낚시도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낚시의 묘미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